이번에는 3스텝과 턴의 연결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흔히 하는 스리스텝, 이제 기본 walking이 끝나고 나면 이제 시작이 되는 이제 figure죠. Slow, quick, quick, slow, slow. 이번에는 two walk에 의한 턴 연결이 되겠습니다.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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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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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왼발, 오른발, 턴, slow, slow.
이번에는 오른쪽 side rock의 활용이 되겠습니다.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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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오른쪽. 다시 two walk and turn. 다시 오른쪽 사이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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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후진 rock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다시 walk and turn. 다시 오른쪽 rock. Side rock이죠. 오른쪽 side rock. 다시 walk and turn. 다시 사이드. 다시 walk, turn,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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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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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ock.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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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Right side rock. Quick, quick, slow, slow.
이번에는 기본 동작의 전체적인 종합적인 응용이 되겠습니다. Quick, quick, slow, side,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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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여기서 이제 slow 자체가 3스텝이 빠지니까는 slow 자체가 이제 하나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는 굉장히 빠르죠. 그런 다음에 이제 오른쪽 side rock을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오른쪽에 이제 빈 공간까지 활용을 하게 돼서 좁은 공간이라도 다 이제 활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 사이드 사용할 경우는 좁은 공간이라도 전체적으로 구석구석 다 사용할 수 있다는 이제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옆으로 퍼지면서 시간적인 이제 공간 확보 그런 것도 이제 충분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3스텝 하는 식으로 후진독, 전진독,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턴으로 들어가 가지고 이제 또 side rock, 다시 two again turn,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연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스텝, 기본적인 스텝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이제 활용해 가지고 연결을 하느냐, 그리고 그것이 이제 몸에 배 가지고 아무 때라도 항상 가볍게 그냥 터치하는 기분으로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습관화되는 이제 그게 중요한 거죠. 이제 이런 동작들을 갖다가 아기자기하게 연결하는 것이 그게 잘하는 것이죠.
상체의 움직임, 좌우 움직임, 그리고 음악을 갖다가 늘렸다 당겼다 하는 식으로 그냥 막대기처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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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이 아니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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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음악을 늦췄다 당겼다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뉘앙스도 좀 필요하죠.